안녕하십니까. 국선도 골프의 골프국사입니다. 자, 요즘 오래간만에 제가 <clears throat> 이 멘탈 스포츠에 대해서 한두 번 올린 게 있는데 여러분들 혹시 얼마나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국선도 골프를 지속적으로 소개하는 이유는 늘 말씀드리지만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골프란 모두가 멘탈 스포츠라고 하나 이 멘탈 스포츠를 하기 위한 멘탈 트레이닝법이 아주 현재로서는 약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나라 전통으로 내려오는 우리 그 국선도의 내공수련법과 우리 몸과 마음의 조화를 이루는 이 선도법에 대한 그 이치가 명확하게 국선도에는 다 수련법으로 기록되어 있어서 이것을 그대로 와서 배우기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 수련을 배움으로 해서 이 멘탈, 우리의 몸과 마음의 조화를 회복해서 우리가 원했던 그러한 진정한 참 멘탈 스포츠를 즐길 수 있고, 또 멘탈 스포츠에서 일어나는 많은 현상들을 우리가 직접 목격하고 체험함으로 해서 우리가 좀 더 몸의 건강과 마음의 안정을 찾는 이런 국선도 선도 수련법을 좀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이러한 기회를 여러분께 제공해 드리고자 하는 뜻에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새롭게 선도 수련이라는 것을 <clears throat> 이해하기는 좀 어려우나 그래도 이것을 해본 분들이 많이 있어서 이것을 해보면 골프, 특히 이 골프를 하는 분들 중에서는 상당한 도움이 되고 있는 것을 실증적으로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그동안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여기서 내포하고 있어서 보여주고 있으나 이것이 아무리 보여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증적으로 본인이 더 느끼는 것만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자꾸 계속 지속적으로 이런 멘탈 스포츠와 여러 가지 그 몸과 마음의 조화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거기에 맞는 생활 건강법들도 제가 계속적으로 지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된 이 내용만 하더라도 <clears throat> 상당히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이 멘탈 스포츠라는 것은 우리가 공짜로 하는 것에서 가장 비중을 둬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숨입니다.
자, 우리가 밥은 돈을 주고 사서 먹어야 되지만 숨은 공짜로 쉰다는 것입니다. 이 공짜로 쉬는 숨 속에서 우리는 그 진정한 가치를 느끼지 못하고 <clears throat> 그저 공짜이고 또 무의식 중에 하는 것이기 때문에 더욱더 이 부분에 여러분들의 관심은 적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옛부터 이러한 방법들이 있어서 늘 우리가 곁에 두고 생활 속에서 몸과 마음의 조화를 이루어서 우리가 삶의 질을 높이고 행복지수를 높이면서 많은 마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욕심 덩어리들을 내려놓고 우리가 참된 삶을 찾아가고자 하는데 그 목적을 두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이 몸을 갖고 이승에 태어났으니 우리는 이승에 사는 동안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이 몸에 대한 관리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이 몸의 관리법을 소개했으나 그래도 아직까지는 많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에 이제 우리 선도법의 이치와 이론과 요즘에 현대의학이나 과학에서 밝혀낸 여러 가지 우리 몸과 마음에 대한 조화들을 한번 비교해 보면 이제 맥락을 같이 한다는 걸 여러분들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가 요즘에 몸이 경직돼 있으면 안 된다 해서 몸의 유연성을 갖춰라 해서 스트레칭이나 여러 가지 기법들을 가지고 여러 지도자들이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숨을 잘 쉬어야 한다고 해서 유산소 운동에 대한 바람이 거세게 불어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이러한 유산소 운동의 바람이 거세게 불어왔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육신 성장을 위한 섭생도 중요하나 이 육신 성장이라는 것은 보통 우리가 17, 8세가 넘으면 20세 안에 성장은 모두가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20년 동안은 열심히 먹어서 성장에 도움을 주기 위한 섭생이 필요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clears throat> 섭생을 위한 목적이 아니라 육신을 보존하기 위한 수단으로만 먹어야 되는 것인데, 이게 과하다 보니까 우리 인간이 채식동물로 태어나서 육식의 맛을 들여서 육식을 많이 하다 보니 몸은 비대해지고 거기서 오는 많은 질병과 지금 이야기하는 그 성인병이라는 갖가지 질병들이 인류를 괴롭히고 있는 현실입니다. 궁극적으로 이 멘탈 스포츠에는 이러한 생활 습관들이 우리의 멘탈을 흐려놓고 또 멘탈 스포츠를 하려고 하나 멘탈 스포츠를 할 수 없는 몸을 만들어 놓고 멘탈을 끊임없이 강화시켜서 발전시키려고 하나 그 방법 또한 미연해왔던 것이 또 사실입니다.
이제 이러한 현대의학적 과학적 증명에 의해서 필요한 유연성과 유산소 운동의 필요성은 곧 우리 선도수련, 국선도의 그 수련법에 <clears throat> 명확하게 나와 있으니, 여기에 첫째, 우리는 유연성뿐이 아니라 우리 몸에 흐르는 기와 혈의 모든 기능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그 제목조차 기혈순환유통법이라고 하는 준비운동법을 준비해놓고 있게 된 것입니다. 이 기혈순환유통법이 한 동작 한 동작 들어가 보면 아주 절묘하게 우리 몸의 구석구석을 골고루 다 완벽하게 몸을 갖출 수 있는, 유연성을 갖출 수 있는 동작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이것은 그 어느 기법도 따라올 수 없는 아주 절묘한 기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유연성을 갖추고 나서 다음은 이제 우리가 숨법에 들어가는데, 숨도 그냥 쉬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도 춘하추동 천지간의 인간과의 관계에서 천지인의 실체의 생성 원리에 맞춰서 모든 동작 구성 원리가 돼서 숨도 그냥 쉬는 것이 아니라 그 계절에 맞춰서 그 몸 동작에 그때그때 따라서 질서정연하게 동작을 맞춰가면서 쉬운 동작부터 아주 난이도가 있는 고도의 그 동작까지 모두 아주 질서정연하게 정리가 돼 있어서 그 많은 동작에 맞춰서 숨 쉬는 방법을 우리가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절묘한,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이러한 절묘한 기법에 의해서 몸을 유연케 해서 기혈순환을 유통을 시키고 <clears throat> 그 다음 모든 행공에 들어가서 단계별로 그 동작에 맞춰서 숨 쉬는 법을 질서정연하게 우리가 수련해 나가니 이것이 진정한 유산소 운동의 근원이요, 이것이 인간이 가져야 될 우리의 건강양생법이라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러한 것들을 골고루 다 배워서 몸이 갖춰지고 숨도 안정이 돼서 몸과 마음의 조화가 어느 정도 이루어지면 그 몸이 만들어진 만큼 정신도 강화돼서 우리가 비로소 그 갖춰진 다음에 몸을 완전하게 갖춘 뒤에 그 다음에 정신수련에 들어간다는 순서입니다. 그러나 이 수련이 워낙 난이도가 있어서 <clears throat> 수련을 하기는 쉽지 않으나 누구나가 아주 노력만 한다면 한번 해볼 만한 수련인 것도 사실입니다. 자, 여기에다 제가 골프를 하나 얹어 놓은 것입니다. 이런 지금까지 설명에 의한 수련을 하고 나면 골프는 아주 쉬워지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늘 많은 골퍼들이 이야기하지만 <clears throat> 이 골프라는 것이 나이가 먹으면 몸에 힘이 떨어져서 이 스윙도 조금 흐트러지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몸의 기운이 좀 소진이 돼서 우리가 거리도 잘 안 나서 나이가 들어가면 골프가 재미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여러 천년 동안 습관되어 온 그러한 몸으로 <clears throat> 나이가 들면 늙는 것이고 <clears throat> 또 나이가 들면 우리가 힘도 주는 것이니까 거기에 그냥 순응해 사는 것뿐인데 원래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골프를 누구나가 다 이론을 아나 몸에서 그것을 다 기억하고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골프가 볼이 일관적으로 안 맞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그냥 간단하게 뭐 누구나가 이 그립 잡는 건 지금 다 아는 사실이고, 그 다음에 이 몸이 여러분들 이야기는 뭐 Y자라고 하는데 어떤 경우든 뭐 그런 형태의 모양을 갖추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겨드랑이를 붙이라는 이야기를 여러 번 하는데 요즘엔 이 얘기를 안 해요. 이것은 겨드랑이를 안 붙이기도 많이 연습한 사람은 볼을 일관적으로 맞출 수 있게 되는데 이것이 길게 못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몸에 양 그 겨드랑이를 몸통에다 붙이고 몸을 잘 써서 스윙을 릴리스를 잘 이루어지면은 볼은 일관성 있게 잘 맞아갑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멘탈이라고 하는 정신, 이 마음의 변화가 순간순간 어떻게 일어나느냐에 따라 달라지고, 또 이렇게 이론적으로 모든 동작의 원리를 다 배운다 하더라도 순간 눈 깜짝할 사이에 볼을 치는 그 짧은 시간에 그 여러 가지 동작의 원리들을 다 기억을 해서 그대로 몸에서 내기라는 것은 아주 쉽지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골프의 가장 단점은 우리가 망각이라는 것입니다. 저도 이렇게 연구를 하면서 늘상 느끼는 것이 바로 망각입니다. 내가 이러한 동작들을 다 원리를 맞춰서 할 때는 정확하게 볼을 칠 때는 잘 맞는데 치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중에 한 가지 동작의 원리를 빼고 무심결에 치는 볼이 바로 오비가 나고 또 거리가 제대로 안 나고 볼이 정확하게 제자리에서 맞아나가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수없이 반복을 해서 확인을 해도 집중을 해서 아주 많은 연습으로 완전한 관습화되어 있는 동작이 아니라면 늘 골프는 들쑥날쑥하게 말해집니다. 자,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이 연습을 하고 집중을 하고 이 골프에 올인을 하느냐에 따라서 점수는 많이 나는 것이고 골프는 일관된 스윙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뭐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일부러 이 몸으로 힘차게 힘을 줘서 당기려고 이러한 동작이 오히려 몸을 둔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 드럼 치는 드러머들의 이 스틱을 한번 여러분들이 갖고 해보십시오. 스틱을 꽉 잡고 북을 치는 거하고 스틱을 손가락으로 살짝 걸어서 이 스냅 맞아서 탕탕 치는 거하고 어느 쪽이 더 경쾌하고 이 치는 이런 스피드가 나나는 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좀 비교해 보면 여러분들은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알아도 또 클럽을 잡고 볼을 치려면 또 힘이 들어가서 안 되고 힘을 안 주고 빼고 또 치자니 습관이 덜 돼 있어서 볼이 제대로 맞지 않으니 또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서 이러한 반복은 끊임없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극복한다는 것은 최고의 길로 가는 길인데 매우 쉽지 않은 일일 것입니다. 자, 이렇게 골프를 이 그립의 힘을 빼고 몸의 힘도 빼서 이 드러머들이 이 드럼을 칠 때에 그 간단하게 그 스피드를 내는 이러한 그 연습들을 좀 하면서 골프의 스윙을 적용을 시켜보면 여러분들은 누구나가 아주 힘 빼고 거리도 웬만큼 다 나가면서 쉽게 쉽게 쉬운 골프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많은 <clears throat> 레슨 지도자들이 이 골프를 설명할 때 세게 칠 때 온몸의 힘을 잘만 이용을 해서 힘껏 치면서 그것이 정확하게 맞을 때는 볼은 많이 갑니다. 그러나 이런 것은 10번, 100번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한 것이니 이것은 불가한 동작이고, 가능한 한 힘을 빼고 뺀 상태에서 스피드가 나는 것이니까 그것을 이 드럼 스틱을 하나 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봐서 체득만 하면 이런 골프의 이 스윙 스피드는 <clears throat> 누구나가 쉽게 체득할 수 있는 내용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클럽을 거꾸로 잡고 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연습을 하는 것이 무게가 없으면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이런 그 동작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래도 또 실증적으로 클럽을 잡고 볼을 치는 연습을 해서 이것이 완전히 그러한 모습으로 내 몸에서 내보이지 못하고 완전한 습관이 되지 못한다면 이 또한 허상에 불과하고 허구인 것입니다. 자, 골프는 이렇게 이제 어렵고 또 이것을 습관되기까지는 굉장히 많은 노력과 반복이 필요합니다.
자, 이 속에서도 또 여러분들은 보조운동을 해야 되고 거리를 줄지 않게 하기 위한 보조운동은 수없이 많으나 이런 것들이 또 어디 가서 배우고 시간적 낭비라든가 여러 가지 통해서 어려움이 많이 있으니 저희 국선도 골프에서 제공하는 이러한 동작들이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푸시업을 할 때 여러분들은 지금 다 손바닥으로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단전 푸시업이라고 해서 이 손가락으로 푸시업을 하는 걸 권하고 있습니다. 자, 이 골프는 <clears throat> 자, 이 손가락의 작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손가락의 힘을 좀 길러 놓으면 골프에 상당한 도움이 되는데, 손가락을 단련시키는 방법 중에 여러분들이 저희 국선도 골프에서 제공하는 단전 푸시업이라고 하는 손가락으로 푸시업을 하는 연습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한번 꾸준히 반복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체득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러한 방법이 있고 또 이 허리 골반 이쪽의 유연성이 골프에서 무엇보다 중요하니 <clears throat> 이것은 제가 유튜브에 또 다리 찢기라는 이러한 동작 구성의 원리를 제가 최초로 공개해서 소개한 내용이 여러 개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을 보고 여러분들이 그대로 계속 반복을 해서 우리가 다리 찢는 연습을 해서 골반이 좀 벌어지고 유연해지고 다리가 다 찢어진다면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의 몸은 상당히 유연한 골프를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몸도의 신체 유연성도 갖추고 또 이 손가락의 힘도 좀 길러서 이 모든 이 푸시업을 할 때는 어깨 힘도 길러지고 다 길러지는 거니까 상체 힘이 이렇게 해서 힘을 길러 놓으면 그 다음에 몸이 유연할 때 힘을 빼는 그 이해가 빠르고 또 몸이 유연할 때만 힘이 빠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몸이 경직된 상태에서는 몸에 힘을 뺀다 하나 진정한 몸을 힘을 빼는 연습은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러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그 다음에 힘을 빼고 그 다음에 부드럽게 속도를 조금 높여주면 <clears throat> 볼은 날아가는 게 힘도 덜 들고 몸도 덜 지치면서 거리도 충분히 내면서 정말 여러분들이 멘탈 스포츠인 멘탈 골프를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국선도 골프에서 소개하는 멘탈이라는 것은 이렇게 지금은 설명은 제가 쉽게 하나 여러분들이 이것을 이해하고 또 반복 연습을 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체득하기라는 것은 매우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진정한 멘탈 골프를 하려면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고는 어려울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골프를 아무리 젊어서 잘한다 하더라도 나이 먹어서 그와 같은 골프를 할 수 없다면 그것은 여러분들은 당연하다고 이야기할 것이나 진정한 멘탈 골프에서는 그것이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자, 나이가 50이 넘고 60이 넘어도 여러분들이 30, 40대의 골프를 그대로 즐길 수 있는 골프만 할 수 있다면 그것이 진정한 멘탈 골프일 것입니다. 자, 이제 뭐 여러 가지 설명은 많이 하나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실행에 옮겨서 이 다리 찢기나 단전 푸시업 이러한 것들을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매일 생활 속에서 반복을 하고, 또 내가 올려놓은 것들이 여러 개 있는데 거기에서 의자에서 하는 그런 생활 건강법도 있고, 또 뭐 방바닥에 앉아서 하는 것도 있고 바닥에 앉아서 하는 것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동작들을 많이 올려놨으니 이것이 여러분들 멘탈 골프에 상당한 도움이 되는데, 마지막으로 부탁은 여러분들이 직접 이런 것들을 찾아서 실행해보고 그것을 무한 반복을 해서 여러분들이 어느 시점에서 체득을 하게 되는가는 여러분들이 노력하는 만큼에 달렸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실행에 옮겨서 반복된 결과가 들리는 날 저도 고맙다는 인사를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은 더욱더 즐겁고 건강한 멘탈 골퍼로서의 자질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자, 저는 멘탈 골프를 멘탈 스포츠의 근원을 국선도에서 밝혀서 국선도 골프라는 새로운 골프의 세상을 한번 열어보고자 이러한 여러 가지 기법들을 연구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 있는 골프국사입니다. 여러분 부디 늘 원기 충만하시고 진정한 멘탈 골퍼가 되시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